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맥추 감사입니다. 맥추 감사라는 말은 보리맥자에 추수할 때 추자와 그리고 감사할 때 감사가 함께 붙여져 있는 말입니다. 보리 추수를 감사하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맥추 감사에 대하여서 16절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 맥추감사 주일, 우리가 보리를 직접 농사짓는 사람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 맥추감사 주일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마음대로 정한 것이 아니라 제가 목사로서 마음대로 정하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사람이 마음대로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명령하신 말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 맥추 감사는 우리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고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키라 하신 이 명령 가운데 있는 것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라고 하면 별로 마음에 달가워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실 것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지 뭘 명령까지 하실 게 있을까? 내가 이 맥추절을 지킴으로 나한테 좋은 게 뭐가 있다고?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만약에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명령하셨는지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좀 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출애굽기 23장의 말씀인데 그 앞장 출애굽기 22장 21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자, 여러분, 이 말씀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맥추절을 지키라 하신 이 말씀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 바로 앞장, 사실은 출애굽기 20장 19장부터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적고 있는데, 출애굽기 22장에 보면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고 고아나 과부를 해롭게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명령이 과연 누구를 이롭게 하는 명령입니까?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고아나 과부를 해롭게 하지 말라. 이것은 우리 인간을 이롭게 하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을 이롭게 하는 명령이 아니라 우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명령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너희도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될 수 있고, 너희도 과부가 될 수도 있고, 너희도 고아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너희가 나그네라고 해서 함부로 대하지 말고 고아나 과부라고 하여서 해롭게 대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명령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그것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명령은 하나님을 위한 명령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위한 명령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마음의 그 근본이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는 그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도 이 사랑의 마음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를 위한 것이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맥추절을 지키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신 것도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희생하도록 내어주실 정도로 사랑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서 주께서 주신 명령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맥추 감사를 지키라. 하나님 앞에 이 감사할 것 특별히 별로 많지도 않고 오늘같이 날씨도 별로 좋지 않은데 감사할 것이 어디 있어? 이 감사절을 지키라는 명령이 우리에게 있어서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그 이유를 우리가 함께 살피고, 그리고 이 맥추 감사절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유를 알고 감사할 수 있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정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지키라 하신 이 명령을 주신 이유를 다시 한번 우리 가슴 속에 새기고 그 이유대로 진정 감사함을 우리 마음 가운데 이끌어낼 수 있는 귀한 맥추 감사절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 맥추 감사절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첫 열매를 감사하라 라는 이유입니다. 맥추절은 민수기 28장 26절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출애굽기 23장 16절 말씀에 보면 첫 번째 곡식, 그 해에 농사한 첫 번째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맥추절을 초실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초실절은 처음이라는 초와 열매 실자를 써서 처음 맺힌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처음 농사한 첫 곡식은 이 팔레스타인의 경우에는 보리와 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보리는 조금 더 일찍 추수했고요. 밀은 조금 더 늦게 추수했습니다. 보리 추수를 조금 더 일찍 하였기 때문에 이 맥추절의 또 다른 이름은 칠칠절 또는 오순절이 되어지는데, 이 칠칠절, 오순절은 무슨 뜻을 갖고 있냐면 유월절로부터 50일이 지난 날이라는 뜻입니다. 유월절로부터 77은 49, 안식일이 7번 지나간 다음의 날이 바로 맥추절이 되어진다라고 하여서 칠칠절 또는 오순절이라고 불렀는데, 본래 보리의 첫 이삭을 드리는 날은 유월절 이후 첫 번째 안식일 다음 날이었고, 그리고 밀의 첫 이삭을 드리는 날이 바로 50일이 지난 이 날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오순절, 칠칠절 또는 맥추절이라고 부르는 것은 보리부터 밀까지 그 첫 번째 수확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첫 번째는 항상 특별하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3장 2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람이나 짐승이나 물론하고 초태생은 다 거룩히 구별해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라 말씀하셨고, 잠언서 3장 9절부터 10절 말씀에 보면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집들에서 포도즙이 넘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있어서 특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있어서도 특별합니다. 그러니까 그 특별함이 더 큰 감사의 제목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옷을 입을 때 첫 단추를 제대로 꿰어야 합니다. 첫 단추를 제대로 꿰지 않고 옷을 입으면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단추가 제대로 다 깨어지지 않고 하나가 남든지 아니면 옷이 울든지 제대로 입을 수가 없습니다. 첫 단추를 제대로 깨면요, 그냥 따라서 가면 그 옷이 제대로 입혀집니다. 하나님 앞에도 우리가 첫 번째의 것, 그것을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일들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마치 첫 번째부터 단추를 제대로 꿰지 않으면 그 옷을 바로 잡으려면 전부 다 단추를 풀었다가 다시 채워야 되는 것 같이 첫 번째부터 제대로 하지 못하면 다시 바로잡는 것이 더 어려워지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첫 번째 그 특별한 것부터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벌써 7월 하고도 셋째 주입니다. 그런데 무슨 첫 번째 이야기를 지금 하십니까? 첫 번째, 올해 첫 번째 날도 아니고 또 올해 첫 번째 달도 아니고 벌써 절반이나 지났는데 무슨 첫 번째 이야기를 지금 하십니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추수를 두 번 했습니다. 추수를 두 번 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추수의 첫 번째 곡식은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아마도 그 해에 첫 번째 받는 월급 또는 첫 번째 받는 주급, 첫 번째 받는 일당과 같을 겁니다. 추수를 해야만 무언가 내가 버는 것이 생기는데 그 추수를 첫 번째 한 것, 그 첫 번째 추수에서 첫 번째 곡식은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그 해에 내가 첫 번째 받는 월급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맥추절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오늘같이 아마 한 달에 한 번씩 월급을 받는다고 하면 첫 번째 달이 맥추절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그 특별함으로 감사하는 사람이 되라고 이 첫 번째 추수의 첫 번째 것을 가지고 제사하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로 이 맥추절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 감사할 수 있는 이 시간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의 맥추절은 1년의 절반을 보내고 난 후에 그 절반을 돌이켜보면서 이 첫 번째 절반을 주님 앞에 감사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타이밍이 중요하듯이 감사에 있어서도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모든 일을 제대로 하려면 제때에 하는 것 타이밍이 참 중요합니다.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타이밍을 놓치면 그 일은 제대로 되어지지 않는 경우가 참 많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할 때도 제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라 하신 때에 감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맥추감사절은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으로 첫 열매로 감사하는 날입니다. 첫 열매, 우리가 지금 가지진 않지만 그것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로 바꾸어 보면 올해 첫 절반에서 그 절반 가운데 있었던 일들, 어떻게 보면 첫 열매가 꼭 최상급의 열매라는 보장 없습니다. 첫 열매는요, 때로는 다른 열매들보다 좀 부실할 수도 있고 다른 열매들보다 좀 덜 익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첫 열매이기 때문에 특별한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지나간 시간, 2017년에 지나간 6달이 우리에게 있어서 항상 튼실하고 좋지만은 않았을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 지나간 절반, 우리의 첫 번째 절반을 통하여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주님 앞에 나에게 있어서 올해의 첫 절반, 그 절반을 감사하고 또 그뿐만 아니라 내게 있어서 모든 첫 번째를 잠시라도 떠올리면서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 귀한 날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의 특별함이 하나님 앞에 더욱더 특별한 감사로 드려지는 이 귀하고 복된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맥추감사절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더 큰 축복으로 이끌기 위하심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23장 16절 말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그리고 나서 곧바로 이어지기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맥추절이 첫 열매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날이라면 수장절은 어떤 날이냐? 그 해의 모든 추수를 다 완료하고, 그리고 추수를 완료한 이후에 어떻게 할까요? 다작하고 말리고 건조하고, 그리고 나서 곡간에 들인 것까지 다 완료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지키는 절기입니다. 맥추절이 추수의 시작을 이야기한다면 이 수장절은 모든 추수가 다 끝나고 그 추수의 뒤처리까지도 다 끝난 다음에 그 일을 이야기하는데, 이 맥추절이 하나님 앞에 지킨 이 맥추절이 수장절로 이어진다라는 것. 우린 특별히 이 맥추절에 그와 같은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감사함이 그 첫 번째 감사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의 감사함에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이어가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감사함이 그 감사함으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계속해서 감사할 일들 우리들에게 만들어 주시되 언제까지 만들어 주시느냐?
모든 것을 다 마치고 모든 뒤처리까지 다 끝나는 수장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할 일들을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 그래서 이 맥추 감사절은 더 큰 축복을 우리들에게 이끌어오는 감사의 절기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는 우리의 삶에 큰 위력이 있습니다. 성경 시편 74편은 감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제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라는 것인데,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해주시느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질 것이다. 감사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어렵고 힘들 때, 괴롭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라는 더 큰 축복의 약속까지도 이 감사에는 주십니다. 때로는 부모님을 자랑스럽게 만드는 자녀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자녀가 부모님을 자랑스럽게 만들어주려면 그 자녀가 보통 잘 되는 것으로는 그게 안 됩니다. 남들이 볼 때 정말 잘했다, 도대체 부모님이 누구냐 라고 말할 정도로 그 자녀가 정말 잘하는 자가 되어야 그 부모를 영화롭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의 이 말씀은 너희가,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정도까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잘 되는 것으로는 하나님 앞에 영화롭게 되어질 수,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되어질 수 없을 텐데, 우리가 정말 잘 되어지는 데까지 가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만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기까지 감사하는 자에게 그와 같은 일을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사람의 영적인 상태를 보려면 그 사람이 감사하고 있는가 불평하고 있는가를 보면 된다. 그 사람이 영적으로 건강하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에 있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지지만, 그 사람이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가깝지 못한 사람은 감사보다 불평이 더 많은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의 태도를 바꿉니다. 그리고 마음의 태도가 바뀌면 우리의 삶의 모든 곳에 그 좋은 영향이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맥추절에 감사하라 말씀하시고 그 감사함이 수장절까지 이어진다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해의 절반을 지낸 이 즈음, 지나간 절반을 놓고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불평이 아니라 감사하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감사는 첫 번째 열매를 놓고 감사한 그 감사는 끝 열매까지 잘 거두고 잘 곳간에 넣는 데까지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나온 절반, 2017년의 절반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어지면 2017년에 남은 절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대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겁니다. 맥추 감사로 더 큰 축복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나간 절반에 대한 감사로 나머지 절반이 더욱더 큰 축복의 시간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절기 설교를 준비할 때 저는 지나간 절기 설교를 한 것을 사실 한 번씩 다 읽어봅니다. 왜냐하면 절기 설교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똑같은 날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때로는 중복될 여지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 절기 때 했던 것들을 피하고자 지나간 맥추감사의 설교들을 사실은 다 한번 훑어보고 읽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피하여서 그것과 중복되지 않게 준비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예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던 설교 내용을 보다 보니까 가슴에 확 와닿는 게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사람은 감사에 따라서 세 부류의 사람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사람은 감사에 따라서 세 부류의 사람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두 번째는 감사한 일에만 감사하는 사람. 세 번째는 항상 감사하는 사람. 감사에 따라서 사람은 이 세 부류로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감사한 일이 생겨도 감사할 줄 모릅니다. 감사한 일이 생기면 입 꾹 다물고요. 감사한 일 아닌 것 같으면 불평만 내어놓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감사한 일에만 감사합니다. 잘 돼야만 감사합니다. 첫 번째 열매가 열려도 이 열매가 튼실하고 잘 좋게 열려야 감사하지, 아니면 이게 뭐야? 감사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항상 감사합니다. 어떤 일이 생기든 간에 하나님께서 좋은 일로 만들어 주시겠지. 남들이 볼 때는 다 불행한 일이라고 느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좋은 일로 만들어 주시겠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은 어떠한 겁니까?
한 번은 칼국수 집에 가서 칼국수를 먹기 전에 나오는 보리밥을 좀 더 달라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칼국수를 먹기 전에 이제 조금 보리밥 한 덩어리 비벼 먹을 수 있도록 나오는데 그날따라 그 보리밥이 맛있어서 보리밥을 좀 더 달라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 주인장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손님, 요즘은요 쌀값보다 보리쌀값이 더 비싸요. 그래서 더 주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 생각을 했습니다. 옛날에는 쌀밥 먹으면 감사했을 텐데 요즘은 보리쌀이 더 비싸니까 보리밥 먹으면 감사하겠구나. 예전에는 보리밥 먹으면 쌀밥 못 먹는다고 불평했을 텐데 요즘은 보리밥 먹으면 쌀보다 더 비싼 것, 더 건강에 좋은 것 먹는다고 감사하겠구나. 여러분, 우리가 감사한 일에만 감사하는 것, 그것은 상황에 따라서 감사하는 것이 될 수밖에 없고요. 예전에는 보리밥 먹으면서 불평했던 것이 똑같은 보리밥 먹으면서 감사한 일이 된다고 하면 그 감사가 얼마나 값싼 감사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값비싼 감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참 귀중한 감사는 상황에 따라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쌀밥 먹는다고 감사하고 보리밥 먹는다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끼니가 있음으로 감사할 수 있는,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그것이 진정 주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이 맥추절에 우리가 그와 같은 감사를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난 6개월의 시간 우리에게 있어서 참 좋았던 분도 있지만 지난 6개월의 시간이 어떤 분들은 참 힘들고 괴로웠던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감사한 일만 감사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감사한 자가 누리는 축복을 받아 누리지 못할 겁니다. 첫 열매가 튼실하던 때로는 내 생각보다 부실하던 그 열매로 감사하라 말씀하신 것 같이 지나간 6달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으로 감사할 수 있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기억하십시오. 감사는 더 큰 축복을 이끌어냅니다. 맥추절은 수장절의 축복을 이끌어냅니다. 지나간 6개월의 시간으로 우리가 감사한다면 우리가 앞으로 이제 지낸 이 6개월의 시간 하나님께서 더욱더 큰 축복으로 채워주실 겁니다. 그와 같은 놀라운 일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